여유를 가져야 돼, 사람은.
어?
네, LED 있잖아요.
음.
LED가 살짝 깨져서
어?
키 작은 아바타 앞으로.
화면에 5분의 1 삭제됐어.
설마 내가 아는 그 오빠인가?
예전에 야, 연애 상담했던
음, 오빠.
아이
내
뭐요?
해봐야 할 것 같은데.
이번에도 VRChat 플레이타임으로 갈까?
비슷한 거 같은데?
똑같을 것 같은데?
아까
아니다, 작다.
1600시간 기본이지 씨.
어?
크다 크다.
크다, 크다. 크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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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크다.
요즘 요즘 BS에서 많이 못한 것 같아.
이 오빠가 진짜
아,
잠수 타놓고선
아.
잠수 탄 건 아닌데
다시 프로필 계정으로
맞는데.
완전 동물 아닌 아바타 앞으로.
찍고 올까?
원래 잘 안 들어.
어떡해.
아
와,
아
나빴다.
미안해요.
여기 왜
나 동물 아바타가 없는데.
이걸 역으로 사용하면 되는데.
이거는 근데 동물
음. 내 아바타보다 키 큰 아바타.
셔츠.
쉣.
예.
솔직히 처음 보는 사람 초면인데 애교를 시키지 않을 거야.
네.
밀크 아는 사람 앞으로. 밀크 아닌 사람 앞으로.
솔직히 여기 너 말곤 거의 다 초면이거든.
음.
아
민수가
밀크
아바타 이름.
아바타 베이스, 아바타 베이스.
지금 제가 캐릭터.
아바타 베이스. 아바타 베이스.
아바타 베이스.
밀크인 사람 앞으로.
대놓고 저격했다.
이시 이시.
저건 대놓고
내 앞줄 앞으로.
아이 그렇게 하래요.
맨 앞줄?
내 앞줄.
맨 앞줄. 아 여기.
어?
여기 지금.
맨 앞줄 저쪽인데.
앞으로.
내 앞줄.
아, 맨-
내 앞줄. 네.
아,
아, 내 앞줄.
아 일로 와 여우 일로 와 어디 가려고.
와.
음. 한 닉네임에 한자 들어가는 사람 앞으로.
잘 가요.
대놓고 저 새끼네 얘도.
한자인가?
저거는 카타카나라서 한자까지는 아니에요.
아니야, 아니, 나 저격은 아니야.
가타카나야 한자 아니야 저거.
가타카나.
아, 책.
저는
아, 물론 저렇게 생긴 한자도 없진 않은데.
나보다 VR챗 플레이타임 적은 사람 앞으로.
조용해.
가타카나.
1700시간.
몇 시간 몇 시간?
조용해.
예요.
저거는 진짜.
루아님 일단 가셔야 돼. 루아님 이건 솔직하게 가셔야 돼.
몇 시간인가요?
씨.
다른 게임에서 1700시간 되긴 하는데요.
아크 아크 안 돼요.
몇 시간인지 못 들었어.
야 아크도 안 된다 나는.
아크 안 돼요.
난 앞으로 안
아 맞다. 난 앞으로 가면 안 되지. 잘 가.
효과에 너무 앞으로 와.
저 몇, 몇 시간이죠?
가질래?
그게 앞으로 와요.
저 87시간인데.
그 아프리카 앞으로 와.
가세요 앞으로.
그 80, 87시간
아.
와, 청정수다.
어떻게 돼? 진짜 청저수다 저 정도면.
에?
저기 안 한 번
개부럽네.
나한테 400시간도 청정수야.
노예야.
개부럽.
저기?
음, 나보다- 나보다
사람을 노예라고 생각하니
역해 아바타들.
잠깐만 저 개훈상 있는데 잠시만.
저기 또 사람 한 번 더 온다.
얘 남캐야, 얘 남캐야.
슬프다.
아, 참 너무하네.
아,
아.
역해야?
아,
슬프다.
남캐야, 얘 남캐고 간 무성이야.
역해라서 참 슬프다.
나 역해야?
맞네. 저기 봐봐 저기 구경하는데 봐봐 구경하는 사람
얘 무성이야.
아,
이제 남캐 하면 되지 않아?
어, 개원상 이리 와. 지원님 이리 와. 지원님 이리 와.
아. 꼬리 안 달린 아바타 앞으로.
노예 이리 와.
꽤나 달렸다.
나 꼬리 달렸니?
나 안 달려.
지인님 가야 될 것 같은데 잠옷은 가야 될 것 같은데
저 달렸나요?
예.
저거 가야 되나? 저거 잠옷
예.
난 아홉 개나 달려있다.
가야 되나?
가.
아, 나.
제 <laughs> 지몸미 지
잘 가.
다음, 음, 음. 나랑 친추 안 돼 있는 사람.
슬프다.
아싸 인게 잽니다 이게.
아,
왜 나 점점 벌어지냐?
아싸 인게 제.
아싸 인게체 아싸 인게체라니.
나 여기서 친추돼 있는 사람 한 명밖에 없다.
어,
와, 아싸, 와.
반복 안 되죠? 중복. 음, 뭐 할 게 있... 남캐 앞으로.
안한방이요.
남캐 앞으로?
예?
나 남캐야 역해야.
남캐
이거 사실 여장임.
중앙이야.
이거 사실 여장임.
앞으로.
이런. 칠 틈이 없어요, 시스템이.
증상 앞으로 뭔데?
제 차례.
여여님
야,
나랑 친추돼 있는 사람 앞으로.
가야 되나?
두 명밖에 없죠.
예
뒤질래?
개씨
죽을래?
아 잠시만.
아, 내가 끝내야 돼요?
아 도랑캐사 잠시만.
내가 내가 끝내고 싶어요.
아, 설득해드릴게요.
안한방이요 보내줘요.
아이고.
님, 제가 설득해드릴게요. 여성, 여성이, 여성이 애교하는 게 나아요? 남성이 애교하는 게 나아요? 성이에요, 빨리.
야, 너 일로 일로
아, 근데 재밌는 거 하나 알려드릴게요.
두 줄 앞에 있는 사람 앞으로. 두 줄 앞에 있는 사람 앞으로.
친구야.
비싼 닥쳐.
두 줄 앞에 있는 사람 앞으로.
조용히 해.
그러면은 저기 달달이 다 날려버릴 수 있습니다.
조용히 해.
그러면 이렇게 하자.
두 줄 앞에 있는 사람 앞으로.
너무 조용. 주황색인 사람 앞으로.
아, 나,
주황색 아니다.
방해야.
저기요.
나 주황색인가? 아닌데?
왜?
솔직히 나 너 니 거 듣고 싶다.
밤녀님, 주황색 나와.
노아님 주황색이야.
나 주황색이야?
아, 초록색이야.
여기서 너밖에 아는 사람이 없어.
아 초록색이야. 초록색.
어, 노아님 주황이네.
나도 주황색인데 갔어.
나 주황색이었구나. 이 오빠가 진짜.
때문에 했던 거.
있으니까 초록색.
나, 나, 나 초록색이야. 나, 나, 나 초록색이야.
이 오빠 진짜.
아니, 나 초록색.
했으면
아니야, 나 초록색. 나
아.